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5편 1절에서 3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105편 1절에서 3절까지 구약성경 879쪽입니다. 879쪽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아멘. 오늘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불평은 쉽고 오래가고 기억하지만은 우리가 감사하는 생활은 찾기 어렵고 계속 유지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를 습관화해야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소한 것부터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큰 것은 어떤 특별한 것은 감사하고 우리가 사소한 것에서 감사를 할 줄 모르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먹는 것을 생각해 보면 날마다 먹고 마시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벼알 하나만 생각하더라도 농촌에 가면은 겨울에 딱딱했던 그런 논밭에 잡풀이 많이 나 있는데 그것을 쟁기나 트럭터로 갈고 다시 거기 물을 대고 썰어지라 해서 그 논밭이 논이 아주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죽으로 만들어서 거기다가 다시 벼알을 뿌려서 이렇게 생산되고 또한 김을 메고 가을이 돼서 우리가 벼를 거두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또 정미소에 가서 뽑아다가 다시 우리는 그 대가를 지불하고 쌀을 사다가 밥을 해먹고 살아가지만은 그 농부가 봄철부터 가을까지 그 수고한 걸 생각하면은 그 우리가 먹는 것에서 얼마나 감사한지 또 그 대가를 우리가 지불하고 먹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먹는 것에서 감사해야 되고 모든 야채나 이런 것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것을 가지고도 그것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우리가 작은 것에도 불평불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름답게 이렇게 입고 또 가을이 돼서 얼룩덜룩한 예쁜 옷을 입고 교회에 이렇게 오셨는데 이 옷을 생각해 보시더라도 이 하나의 섬유나 석유화학 같은 경우에서 이 물질을 뽑아서 이 실을 만들고 옷감을 만들고 염색하고 다시 원단을 만들어서 그 재봉사가 옷을 만들고 또 이렇게 우리가 사 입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은 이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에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인간이 태어날 때 아무것도 없이 이 추위 가운데 떨 수밖에 없고 더위를 느낄 수밖에 없는 인간인데 이렇게 옷을 만들어 주셔서 우리가 입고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여기에서 우리가 여러분들께서 이 건물에 앉아서 편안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은 이 건물이 없었으면은 이거는 하나의 자풀의 언덕에 불과했습니다. 이 언덕 위에서 추위에 떨면서 여러분들이 이 꼭대기에서 또 고속도로 소음이 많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얼마나 불평하고 불편하고 우리가 예배드리기가 어려웠겠습니까? 그러나 이 건물을 지을 때는 설계하고 또 이 언덕을 파헤치고 또 철근 배근하고 콘크리트 치고 이 건물을 하나하나 올리는 것이 1년여 동안 고생을 해서 이 건물이 지어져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나 또한 이런 부분도 잠잘 때 항상 감사하고 생각한 것은 우리가 노지에서 잠을 자지 않고 이런 건물을 주셔서 아름다운 주택을 주셔서 우리에게 정말 편안히 잠 잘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사소한 것은 에서부터서 우리가 감사 생활할 때 우리가 진심으로 우리는 행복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미래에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감사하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이 어렵더라도 현실에 불평불만이 많이 있을지라도 미래의 하나님께서 내가 믿음 생활을 통해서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나의 미래를 인도하신 것을 생각할 때 항상 감사하며 그 길을 하나하나 걸어 나갈 때 우리는 행복 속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축복받는 사람이 되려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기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하루 동안 살면서 건강하게 시작하게 한 것을 감사하십시오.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모든 일을 진실하고 의롭게 완성하기 위하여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게 해달라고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시작하면서 내가 오늘 무슨 일을 해야 될까 또 짜증을 내면서 불평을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에게는 절대 행복이라는 것이 없고 그 사람에게 성장하고 또한 좋은 결실과 또한 그 사람이 미래에 대해서 큰 성공을 가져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를 생각하면서 가장 먼저 생각해 본다면 우리 부모님이 나를 낳아주시고 또 어렸을 때 길러주시고 공부를 시켜주시고 내가 살게 해주셔서 어른이 되게 이렇게 해서 해주신 모든 것을 생각하면 부모님께 먼저 감사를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와 같이 부모님께 감사를 해야 된다고 하면은 먼저 더 나아가 세상을 창조하셔서 우리 조상을 창조하시고 부모님을 창조하시고 내가 이 시간 여기에 있게 해주신 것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감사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진리이시고 의로우시고 참 빛 가운데 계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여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참 의로움 가운데 행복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 시편의 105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우리는 여호와께 왜 감사해야 되냐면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죄 가운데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시고 항상 진실하고 의로운 삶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에 어찌 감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호와께 감사하며 살아가시고 그 여호와 하나님, 진실하고 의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항상 항상 우리 스승이 되어주시고 세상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 이름을 불러 찬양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항상 생각하고 항상 가까이 가려고 하고 항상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없는데 그 하나님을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복음이고 하나님의 세계가 이루어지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이 이라는 그 글자가 우리 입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항상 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 가까이 더 가까이 오시고 우리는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일치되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진실한 가운데로 인도하셔서 진리 가운데 자유하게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 하나님들을, 그 귀한 일들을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선하고 진실하시고 의로우신 그 영원토록 인자하신 그 하나님을 위해서 항상 그 이름을 자랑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항상 찾는 자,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노력하는 자들은 항상 마음이 즐거워하실 것입니다. 항상 기쁠 것입니다. 항상 감사가 넘치는 것은 항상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절대 나쁜 길로 인도하시지 않고 항상 의롭고 진실하고 항상 새로운 길을 인도하시며 새로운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서 미래를 개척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우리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며 행복한 삶 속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창조 하나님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으로 우리는 진실하신 하나님을 만민들에게 알리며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며 하나님께 세상을 창조하신 일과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심을 우리는 항상 세상에 자랑하며 알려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진실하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감사하는 마음과 즐거움으로 살 것입니다. 공의로운 자로 정의를 지킬 것입니다. 그 사람이 행하는 모든 일들은 세상을 살리고 사람을 구원하며 하는 일들을 즐거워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귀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행복한 삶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행복이란 삶은 유전적으로도 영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로부터 어떤 사람들은 부모가 잘못된 삶을 사는 경우도 있고 좋은 삶을 살기 때문에 좋은 부모를 만났을 때 자녀가 행복의 유전적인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또 후천적으로도 우리가 살아갈 때 변화가 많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 얼마든지 우리는 새롭게 미래에 행복하고 감사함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의 조건을 만들어가는 중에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해지는 사실인 것입니다. 참 감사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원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갈 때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때 우리는 참으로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 세상 모든 사람들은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 자체가 자기가 죄 가운데 존재하는 자체도 모르지만은 우리는 그 죄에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진실하고 의로운 그 안에서 참 자유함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을 생각할 때 어찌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생명을 죄에서 구원하신 은혜는 평생을 감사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사랑하시며 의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136편 1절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고 시편에 많이 수십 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진리 하나님은 스스로 선하시고 진실하시며 마음이 의로우심으로 항상 우리를 진리 안에서 진실하고 의로운 삶으로 자유를 누리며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평생 살아가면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그러고 하나님께서 혜택을 받으려고 하나님 절대 저를 떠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항상 보호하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만물 위에 계시며 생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을 하늘을 지으시고 땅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날마다 이 아침에도 밝은 태양이 떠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세상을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는 해와 또한 밤에는 달을 주시고 또 하루를 하루를 주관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항상 인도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마실 때마다 영의 양식과 육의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죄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환난 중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감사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은혜의 십자가의 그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들어가 살았을 때, 우리가 그 구원의 은혜로 살았을 때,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그 생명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살아갔을 때 어떤 고통도 이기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에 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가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 그 말씀입니다. 항상 우리가 구원받아서 이제는 의로운 삶으로 살아가는데 의로운 삶 가운데서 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갈 때 그런다고 감사하다고 그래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고 그래서 세상에서 전혀 죄를 안 짓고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감사할 수고 살아갈 수 있냐면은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살아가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사람은 비록 내가 현재 실수를 하더라도 너는 의로운 자라고 칭해주겠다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저 동쪽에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동쪽으로 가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러면 너는 의로운 자라고 나를 칭해주겠다 이렇게 우리 이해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용기를 가지고 비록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말하노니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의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러면 우리에게 가까이 해주시고 우리 안에 계셔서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구해라. 너희가 두털거리지 말고 해라. 이제까지 아무것도 안 하다가 갑자기 하나님께 구하면서 주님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부모들이 자식들을 생각할 때 뭘 주고 싶겠습니까? 저놈 자식이 이제까지 말도 안 듣더만 갑자기 와가지고 지가 아실 때만 와가지고 뭘 달라고 그런다. 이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항상 부모님이 뭘 생각하시는지, 부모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는 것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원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진실함과 의로움 가운데 착함 가운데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비록 착하지 못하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만은 계속 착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면서 기도하고 예배하며 살아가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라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 지혜롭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의 생각을 지키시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씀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여러분들께 예배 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릴 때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그 은혜로 우리가 그 십자가의 보혈로 내가 구원받다는 걸 항상 생각할 때에 주님의 그 십자가에서 고통받았던 것, 주님의 채찍질 당하고 멸시당했던 모든 걸 생각할 때 어찌 우리가 그 고통보다도 더 지금 고통이 더 쉽고 작은데 어떻게 우리가 견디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가 무릎을 꿇겠습니다. 그리고 죄 가운데 들어가지 않고 새로운 미래에 의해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겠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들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감사기도는 의로운 삶을 원하는 사람에게 기도인 것입니다. 감사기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참 평안과 기쁨으로 살게 하는 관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아무 염려 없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을 가슴에 품고 세상 모든 사람을 품으며 사랑하며 살아가면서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감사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안에서 참 평안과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것은 모든 일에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병들었을 때도 아플 때도 일이 잘 안 될 때도 감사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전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교도소에 가서 설교할 기회를 잊어버리고 코로나가 하루속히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예배 드릴 때 제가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가장 세상적으로 보기에는 그 수갑을 차고 묶여서 여기에 와서 여러분들이 죄를 지었든 안 지었든 억울하든 어쩌든 간에 여기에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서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고 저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여러분들께서 빚쟁이가 있고도 여러분들 괴롭히는 모든 사람들 다 떠나가고 여러분 독립적으로 내 혼자만 있을 때, 내가 핸드폰도 없고 누가 괴롭힐 사람들이 없을 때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회개하고 변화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생겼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이 교도소에 있는 시간에 여러분들 기도하여서 새롭게 변한다면 하나님은 새로운 미래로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저는 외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이 어떤 고난이 있으면 그 고난을 통해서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십시오. 병이 있을 때는 여러분들 그 믿음을 통해서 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서 새로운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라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것을 온전히 믿음을 통하여서 모든 어려움도 이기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욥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박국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선지자처럼 아무것도 없을 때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신 이도 하나님이시니 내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까? 하고 고백하던 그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는 세상에 무서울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 은혜에 감사는 죄인도 용서할 수 있으며 서로 모든 것을 이해하고 섬기며 화합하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생활의 감사는 나를 도와주고 나를 존경해주고 나에게 선물을 주는 사람에게 감사하겠지만은 그 욕심대로 채워주는 사람만 좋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육신의 자신의 눈으로 판단하는 것으로 우리가 선글라스를 쓰고 세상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육신의 감사적인 그래서 일시적일 수밖에 없는 것인데 육신적인 감사는 내게 이득이 될 때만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을 감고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피를 생각하며 우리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저 천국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계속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파란 안경을 쓰고 세상을 바라보면 온 세상이 파랗고 또 붉은 안경을 쓰면 온 세상이 붉고 노란 안경을 쓰면 온 세상이 노랗게 보이는 것처럼 우리의 색안경을 쓰고 내 주관대로 세상을 판단한다고 하면 항상 어리석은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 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불행의 연결고리를 끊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감사 속에서만 참 행복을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세상 모든 것에 감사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살아있는 것에 감사하고 내 의지대로 걷고 일을 할 수 있는 데 감사하고 먹고 마시며 건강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얻어 천국의 소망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사랑하는 교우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오늘도 저는 이렇게 예배드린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이렇게 정말 엎드려서 큰 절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이 제 마음입니다만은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항상 서로 성도들의 약한 부분을 도와주고 또 연약한 부분을 멸시하기보다는 그들을 받쳐주고 해서 함께 살아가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모든 세상 일에 감사해야 되는 것은 아침에 눈을 뜨고 살아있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항상 우리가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보다도 우리가 세상 일을 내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고 말씀하신 것은 항상 감사 생활을 하면 악한 무리가 우리에게서 떠나가고 의로운 삶을 살게 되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세계 존경을 받은 넬슨 만델라라는 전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은 흑인 해방운동을 하다가 4번이나 감옥을 갔으며 마지막에는 국가 반역죄로 무려 27년간을 감옥 생활을 하다가 출옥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세계가 인정하는 노벨 평화상을 받았고 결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이 되므로 흑인 인권운동의 총집을 지어서 결국은 아프리카의 흑인들이 해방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가 감옥에서 출국할 때 70세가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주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교도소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넬슨 만델라에게 취재하던 기자가 질문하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5년만 감옥살이해도 건강을 잃어서 나오는데 어떻게 27년 동안 감옥살이하고서도 건강할 수가 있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넬슨 만델라는 대답했습니다. 나는 감옥에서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함으로 살았습니다. 고백했습니다. 하늘을 보고 감사하고 땅을 보고 감사하고 물을 마시며 감사하고 음식을 먹으며 감사하고 강제노동할 때도 감사하고 늘 감사했기 때문에 건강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넬슨 만델라는 감사는 수많은 어려움을 이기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는요, 다시 돌아다보게 할 수 있고 내 어려움이 내가 꼭 어려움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는가 하는 그런 것을 많이 돌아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감사는 새로운 미래를 나아가기 위해서 현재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를 함으로 고난을 극복하며 행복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김대중 대통령도 바라보면은 그는 정치를 평생 동안 하면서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나중에는 전 대통령을 통해서 사형언도를 받고 우리나라에서 동해바다에 빠져 죽을 뻔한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그는 겨우 결국에는 나와 한국의 대통령이 됐는데 그런 대통령이 돼서 모든 사람들을 다 용서하고 하나님께 감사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내가 과거에 어떤 다른 사람에게 나쁜 영향을 받았던지 나를 멸시했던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가 감사해야 된 것은 내가 편안 가운데 들어가고 내가 의로운 삶을 살게 되고 내가 수명이 길어지고 새로운 미래가 열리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감사함으로써 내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로버트 에몬스 심리학 교수는 감사일기를 꾸준히 쓴 그룹과 일상적인 일기를 쓴 그룹으로 나누어서 꾸준히 기록하게 한 뒤에 비교해 보았습니다. 감사일기를 쓴 그룹의 75%가 행복지수가 높아지고 숙면에 도움이 되고 업무의 성과까지 좋아졌다고 합니다. 감사는 신체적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친사회적 행동을 증가시키고 부정정서를 낮추어줄 뿐만 아니라 우울 증상을 줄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이 되는 것입니다. 조지타운 대원 생물학 교수는 실제로 감사하는 사람들이 질병에 걸릴 확률이 낮았다고 합니다. 감사는 강력한 힘을 가진 백신입니다. 감사는 스트레스를 멈추고 삶의 균형을 찾아주고 안정된 심박박동을 유지하고 각 기관의 세포를 춤추게 한다고 합니다. 감사 백신은 분노를 잠재워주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주며 자존감을 강화시켜주고 부정정서를 머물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불평은 마음뿐만 아니라 몸의 질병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지만 감사는 마음뿐만 아니라 인생의 건강을 지켜주는 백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성도들을 많이 핍박하고 가두고 때리고 정말 죽이기까지 했던 그런 아주 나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마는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를 안 다음에는 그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건지 그 뒤로는 모든 것이 자기 몸이 망가지고 전도에서 어떤 핍박을 받더라도 항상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 그 표대를 향해서 주의 복음을 향해서 나아갔던 그런 위대한 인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변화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불평불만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한 해를 이제는 한 달 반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 순간에 내가 마무리를 하고 감사하는 삶으로 밝혀서 내년을 맞이한다고 하면 내년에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참 행복이 길이 열릴 줄을 믿습니다. 행복은 감사의 문으로 들어오고 감사는 건강의 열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행복의 문을 열고 들어가 참 평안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감사할 때 특수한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베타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입니다. 베타 엔돌핀은 병을 치유하는 능력이 있고 젊어지게 하는 기능을 가지게 한다고 합니다. 베타 엔돌핀 호르몬은 기도드릴 때나 칭찬을 드릴 때나 감동을 받을 때 호르몬이 나오는데 사람들이 감사할 때 베타 엔돌핀이 분비되어 병이 낫게 되고 젊어지게 되고 활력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병이 잘 걸리지 않고 우리가 병석에서 일어나는 하나의 주님께서 병석을 치료하는 그런 근거가 되겠습니다. 무엇이냐? 주님을 믿고 감동 속으로 성령을 받아서 충만할 때 내 몸이 낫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구원의 십자가 그 은혜를 믿고 우리의 감동 속에 들어가 감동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더 강해지고 내 생각이 변화되고 병이 치유되고 여러분의 생활이 변화될 줄을 믿습니다. 반대로 화를 낼 때마다 누군가를 미워할 때나 비난을 받을 때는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은 병이 나게 하고 우울하게 하고 늙어지게 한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미워하고 불평만으로 나날을 보내고 짜증을 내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노르아드레날린 호르몬이 분비되어 병이 악화되고 빨리 늙게 되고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됐든 어떤 모습이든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것만 해도 감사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떤 모습이든지 감사의 생활로 여러분들을 변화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감사해 산다는 것은 하나의 축복입니다. 감사함으로 활력이 솟아나고 건강이 회복되고 젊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매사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스트레스를 적게 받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은 건강해짐으로 항상 범사에 감사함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장수합니다. 감사를 습관하는 사람은 감사하지 않는 사람보다도 많이 건강하며 수명이 9년 정도 더 길어진다라고 우리가 연구에서 밝혀진 사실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감사하는 마음같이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고 있을 때는 불행이 발붙이지 못할 것이며 행복의 친구가 되어 항상 기쁨 삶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원의 은혜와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항상 범사에 감사하고 기뻐하며 천국의 소망으로 힘차게 살아가시를 간절히 원하며 감사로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의 미래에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